자, 안녕하세요, 뿜대입니다. 오늘은 피비이에서 시즌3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도 별로 안 해봤는데 일단 그 반군이랑 아우솔이 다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한번 써보려 하는데 일단 초반에는 그 지금 이 별수호자 그리고 마법사 이렇게 시너지 섞어서 가봅시다. 아마 마나 수급 옵션이 있어서 효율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요렇게 스킬을 쓰면 얘네들이 마나를 회복하네요. 요거 무한동력 괜찮겠다. 오케이, 요런 식이다. 요거 알이 괜찮다. 좋네. 이거 옛날 루시안으로 돌아왔는데 오, 완전 개깡패인데. 요건 벨트 먹어줍시다. 오케이. 요건 피오라를 짬통으로 씁시다. 추가로 벨트 한 개 더. 이거 별수호자 좋다. 스킬이 연계적으로 너무 잘 굴러가. 자, 피오라 궁. 오케이, 좋아요. 확실히 초반에 워모그는 깡패야. 어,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아리 이성 좋고요. 직스 이성까지. 오래 가서 안전하게 잡자. 조이 이성 나오네. 이러면 별수호자 좀 오래 쓰겠는데? 그럼 아리가 일단 제일 세니까 도적의 장갑 삽입. 저거 신템이죠. 어, 즈록 같은데. 어, 죽으면 미니언이 나오네. 어, 요것도 좀 신박하네. 오케이, 죽어버려. 어, 이것도 신템인 것 같은데. 호의의 성배. 요거 옵션이 별수호자용 템 같아요. 어하튼 개꿀. 오, 삼 단 합체. 와, 간지 폭풍인데? 근데 생각한 것보다는 그렇게 세지 않아. 어, 그냥 거의 속빈 강정. 오, 피즈궁. 씨씨 같은데 너무 발동이 느리다. 이거는 지팡이 가져갑시다. 오케이. 오, 말파이성. 모렐로는 짬통에 넣고 가요. 오, 블리츠. 이거 다시 그랩도 조심해야겠다. 음, 적구만. 어, 반군 사주고 레벨업해서 말파 추가. 늑대 라운드니까 탱커 뒤로 빼고.
칠 렙 가서 반군 추가하고 용발을 일단 뽀삐에 넣을게요. 그리고 반군은 뭉쳐야 하니까 요렇게 배치. 어우, 쉴드랑 장난 아닌데. 반군 하나 들어갔더니 탱킹 능력이 확실히 올라갔어. 어림없죠? 나의 승리죠? 어, 좋아요. 오케이, 솔 나왔고 솔로 교체합니다. 그리고 피오라 갈아주고 남은 템을 다 넣어줍니다. 오케이, 모렐로까지. 자, 이게 인터셉, 인터, 인터셉터. 왜 이렇게 발음이 어렵냐? 어튼 <laughs> 씨씨를 맞아도 쫄따구가 딜을 하니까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좋은 것 같은데 어하튼 가볍게 잡아주고. 반군은 배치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솔이 모든 효과를 다 받을 수 있게 요래 배치해서 갑니다. 솔이 신지드랑 다르게 유닛 관통이 안 되나봐요. 그래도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거든요. 이게 멀리 있어도 쫄따구가 딜을 하는데 어, 이게 존나 센 것 같아. 아직 육반군 아니거든요. 어, 개꿀. 요건 그냥 벨트를 가져갑시다. 어, 징크스 나왔네. 이러면 육반군 되죠. 뽀삐를 갈고 육반군. 이 용발은 아우솔에게. 야, 시즌쓰리에 다시 용이 부활했습니다. 육반군 아우솔 파워 좀 볼까? 이게 솔이 맞아서 마나를 채워야 쫄따구가 많이 나오나봐요. 지금 너무 적게 나오는데 어, 이제 슬슬 맞으면서 많이 나오죠. 어, 야, 존나 세다. 와, 개쩌네. 일 등 컷. 오코 쓰레쉬가 있네. 요거가 스킬을 쓰면 대결 유닛을 가져온다? 요것도 괜찮은데 근데 반군에는 별로일 듯? 대천사랑 서풍 만들어서 넣고. 오케이, 소나 이성까지. 상태창에 반군 시너지 받은 상태는 나오지 않네요. 요게 맞아야 확실히 세지는데 그렇다고 맨 앞에 두 개는 좀 그래요. 솔직히 지금 이 상태로 둬도 어, 잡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와, 오케이, 좋아요. 뭔지 모를 신템 한번 먹어봅시다. 오케이.
오우, 징크스 이성 좋아요. 그리고 어, 뒤집개템이네. 천상의 구. 요건 대충 놓고 갑시다. 어, 천상 시너지가 모든 아군에 적용되는 거니까 솔에도 좋을 것 같은데. 다음 턴에 법사 뺍시다. 이게 보니까 솔을 쓰면 유지력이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근데 진한테 썰렸네. 아, 오케이. 법사 버리고 천상 봅시다. 자, 법사 손절하고 쓰레쉬랑 카사딘 넣고, 도장은 쓰레쉬에, 그리고 나머지 짬은 카사딘에 넣고,
오케이.
천상의 구는 대충 넣고 봅시다. 어차피 시너지용이라 별 상관없고. 근데 이게 솔 말고 다른 애들이 지금 유지력이 높아져갖고 솔이 피해를 많이 안 입어서 잘 모르겠다. 그래도 법사 빼도 세다는 건 확실해졌어요. 기존의 용가리 라운드인데 이게 케인하고 맞다이 하는 판으로 바뀌었네요. 요거 가볍게 잡아주고 아이템 한번 봅시다. 오케이, 카사딘 이성까지. 그리고 요거는 장착하면 반군 특성을 주네요. 이러면 반군 특성 때문에 솔이 세지죠. 오케이, 솔 이성까지. 좋아요. 자, 기동전사 간이 아니라 어, 전함이죠. 어, 어하튼 출격. 아, 확실히 이성되니까 딜 자체가 넘사벽이네. 오, 오케이, 컷. 좋아요. 자, 정찰합시다. 어, 육시공간, 그리고 삼성특패. 저 덱은 공속 덱인가봐요. 어디 한번 잡아봅시다. 아우솔이 첫 쫄 따구는 좀 구리고 지금 별로 안 나왔죠. 자, 이렇게 만화 차서 두 번째 왕창 나오거든요. 이때부터가 진짜 이때부터가 싹 다 녹아버리잖아. 어? 오케이, 좋아요. 다시 정찰 갑시다. 이게 서로 피가 많아서 한참 걸리겠네. 오우, 캐틀 삼성. 야, 이 친구는 삼성이 두 개네. 어. 아우솔 출격합니다. 솔이 맞기 시작하면 이제 왕창 나오거든요. 와, 캐리어 두 부대 지나갔나? 어? 싹 썰려 나갔네. 그냥 초토야, 초토화. 오케이, 좋아요. 어? 아, 상대편 지지치고 나갔네요. 좋아요. 자, 오늘은 육반군 솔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